둘, 셋, 넷.
어차피 잊어야 할 사람이라면 돌아서서 울지 마라, 눈물을 거둬라. 내일은 내일 또다시 새로운 바람이 불 거야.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.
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.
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.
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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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잊자 잊자 오늘만은 미련을 버리자. 울지 말고 그래 그렇게 다 함께 차차차.
차차차.